십삼 번 이차 함수 에프엑스는 이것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가정보 보시면 똑같은 함수 에프엑스죠. 그래프의 꼭지점의 x좌표가 일이다. 아래로 볼록이고 꼭지점의 x좌표가 일이다. 축의 방정식이 일이다. 축의 방정식 공식은 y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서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바로 대칭 축의 방정식이에요. 즉 a는 일, b는 이제 a의 역할이 되니까요. 마이너스 이분의 a 이것이 일이다. 즉 a 값은 마이너스 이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기억은 잘못했고요. 나정보 이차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그러면 x축과의 교점 두 개가 생긴다 이런 겁니다. 여기를 알파 베타라고 한번 놔볼게요. 자, 이랬을 때 이제 b에 대한 조건을 구할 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을 써보겠습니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것이 영보다 크면 되는 건데요. 아까 a가 마이너스 이였으니까 사 마이너스 사비가 영보다 커서 b는 일보다 작다가 나오네요. 자, 이거 맞습니다. 디귿 방정식 이것의 두 근의 합은 이다. 지금 에프엑스라는 함수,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이렇게 두 근을 갖는다고 선생님이 얘기했습니다. 그럼 이 방정식이 두 근이 알파와 베타니까요. 자, 이 핵심식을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이차 함수를 x축과의 교점으로 기하학적인 해석을 하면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이 방정식 y에 영을 대입했을 때 x값, x절편 다 같은 말입니다. 그 값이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f알파는 영이 돼야 되고 f베타도 영이 돼야겠죠. 근이니까요. 자, 이것의 의미를 잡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주어진 식 보시면 자, 이 박스 이것이 알파면 참이 되는 거죠. 즉 이 마이너스 x가 알파인 x가 이 방정식의 x값 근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박스가 베타일 때도 참이죠. 여기. 그럼 그때의 x가 이 방정식의 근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럼 두 근의 합은 이 방정식에서의 두 근의 합은 이것과 이것을 합친 거니까 사 마이너스의 알파 플러스 베타인데요. 자, 아까 여기 알파 베타의 합은 이 가운데가 되겠죠. 다시 정확히 이야기하면 알파 베타의 두 근의 정 가운데에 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해서 이 나눈 값이 일이다. 알파 플러스 베타는 결국 이가 된다. 이, 이 정보를 얻어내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알파 베타를 몰라도 두 개 합친 것은 대칭축과 연관이 있다. 정확히 이야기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를 이 나눈 것이 가운데다. 일이다. 즉 알파 플러스 베타는 지금은 이가 된다. 아주 중요한 거죠. 그럼 이것이 이니까 최종값은 이가 됩니다. 맞는 말입니다. 니은 디귿 맞고요. 정답은 오 번이네요.